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예보 허수진입니다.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더위를 식혀줄 시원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경기도 지역은 흐리고 그 밖의 전국은 대체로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고 있는데요. 점차 흐려져 늦은 저녁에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돼 밤에는 서울 경기 지역을 포함한 서쪽 지역으로, 자정을 지나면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오후에 호남과 경남 서쪽 지역부터 그치기 시작해 늦은 밤이면 충청 이남 지역에 내리는 비는 모두 그치겠는데요. 서울 경기 지역은 일요일인 모레 오전에, 강원 지역은 오후가 되어서야 모두 그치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새벽에서 오전 사이에 집중되겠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의 양은 중부와 경북 북부, 지리산 부근은 사십에서 팔십, 많은 곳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내리는 곳도 있겠고요. 그 밖에 남부지방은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장마전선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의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종일 비가 내리면서 오늘보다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는데요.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오 도 안팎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지방도 종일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낮에도 강릉과 울진의 기온은 이십이 도에 머물면서 다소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비가 오다가 내일 오후부터 저녁 사이 모두 그치겠습니다. 낮 기온은 대구 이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모든 해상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물결은 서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에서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동부 내륙 지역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또다시 전국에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사한 새 집과 밀폐된 사무공간에 오염된 실내 공기. 에어가드 K 공기 개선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진단하고 정교한 공정과 아이오티로 관리하는 에어가드 K 공기 개선 서비스. 케이웨더.